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는데 우리 회사 자본금이 애초에 되게 작았던 회사다.
음,
법인 주주는 익금불산입, 이익으로 보지 않는 거죠.
음, 네.
개인 주주도 배당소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걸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다 비과세로 보고 부모가 증자를 해주고.
오, 안녕하세요. 중소중견기업 보스들의 골치 아픈 고민을 타파해줄 보고파TV를 책임지고 있는 윤 책임입니다. 자, 오늘은 감액배당 제대로 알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자리는 경영컨설팅 전문가 이혁 전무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가 일반적인 배당이나 자기 주식을 활용한 이익소각 이런 거는 좀 주변에서 많이 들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 감액배당에 대해서는 아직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네. 네, 예. 네. 예, 이거 되게 사실 쉽지 않은 주제고요.
어, 맞습니다.
네, 이게 많이 다뤄보지 않으시면 아주 생소한 내용이라 아주 어려워하십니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내 회사가 감액배당을 할 수 있는데도 그걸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종종 재무제표를 보면 저도 깜짝 놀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좋은 재료를 가지고 아예 쓰지 않고 방치를 해둔 회사들도 보게 됩니다, 종종.
음, 음, 예. 이 감액배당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뭡니까?
네. 일단 좀 이해하기 쉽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네.
이제 상법에는 법정준비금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회사 재무제표의 자본 항목 중에는 이제 자본거래를 통해서 자본잉여금이라는 게 있고, 이걸 이제 자본준비금이라고 하거든요.
법정준비금. 음, 맞아요. 아, 맞아요.
그리고 손익거래를 통해서 생기는 이익잉여금이 있습니다.
맞아요. 투익.
그 안에서 이익잉여금에서 배당을 하려면 이익준비금 설정을 해야 되죠.
음, 맞아요.
그래서 법정준비금은 자본준비금 플러스 이익준비금이거든요.
음, 음, 음,
요거를 법정준비금이라고 하는데, 법정준비금은 크게 두 가지로 쓰여요.
네네.
하나는 무상증자를 통해서 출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자본금으로.
예, 자본금으로 전입을 할 수 있고요.
음, 맞아요.
두 번째는 이 법정준비금을 감액을 해서 이익 미처분 이익여금에 가산한 다음에 가산한 그 금액을 배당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음, 아, 아,
그거를 감액 배당, 그래서 감액 배당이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배당. 아, 네. 그러면 이제 무조건 감액할 게 아니라 법정 준비금을 어느 정도 좀 수준이 돼야지 감액해야지 무조건 다 감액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응.
그래서 무작정 다 감액할 수 있는 건 아니라 자본금의 1.5배를 초과하는 경우에 주총결의라고 하는 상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이제 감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초과하는 경우에, 음, 음, 네. 음, 음,
이익준비금은 상법 458조에 이제 그 자본금이 2분의 1이 될 때까지 결산기 이익 배당금의 10분의 1 이상은 저희가 배당할 때 이익준비금으로 적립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거든요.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자본금이 1억이면 5천만 원이 될 때까지.
네네.
오, 음, 음, 음,
1억이면 2분의 1, 5천만 원 될 때까지 이제 배당하는데 배당 금액의 보통 10분의 1 이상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음,
실무적으로는 그냥 한 10%, 10분의 1 정도만 하고 있죠.
음, 네,
근데 이익준비금은 내가 이제 배당을 하지 않아도 이익준비금 적립 가능하고요.
음,
굳이 10분의 1이 아니라도 그 이상도 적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오,
그리고 자본준비금은 회사하고 자본거래에 의해서요, 이제 그 발생하는 잉여금을 자본금으로 적립하도록 되어 있는데, 실제 우리 재무제표상으로 쉽게 보게 되는 자본잉여금은 주식 발행 초과금, 그리고 자기 주식 처분 이익, 감자 차익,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네. 음, 네네. 음, 음, 음. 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기업 회계상 표현으로는 자본 잉여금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 부분이 이제 자본 준비금인 거잖아요.
네, 자본잉여금하고 자본준비금은 그냥 같은 개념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죠? 같은 개념이다. 아, 네.
저희가 이거를 그냥 굳이 개념을 나눠서 문어적으로 그렇게 달리 이해할 필요는 없고요.
음, 음, 맞아요.
같이 보시면 됩니다.
법정 준비금의 총액이 자본금의 1.5배를 넘으면 그 넘는 걸 갖다가 감액해서 배당할 수 있다는 게 요거의 취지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중간에 유상증자를 했거나 투자를 받아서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는데 우리 회사 자본금이 애초에 되게 작았던 회사다.
음, 음, 오, 그러네요.
그러게 되면 1.5배를 초과하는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아, 그러네.
네. 자본금이 5천만 원짜리 회사 많잖아요.
어,
그러면 7,500만 넘게 돼 있으면 초과하는 부분들은 우리 감액해서 배당을 받는데 세금에 대한 이슈가 없거든요.
맞아요. 음, 쓸 수 있다. 어,
비과세로 갈 수 있으니까.
오. 자, 그러면 이 감액배당에 대해서 좀 간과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체크사항이 뭡니까?
네, 이거 뭐 재원이 있더라도 그냥 갖다 쓸 수는 없으니까 상법적인 절차를 거쳐야 되고요.
음, 음, 네,
그 절차상 보면 법무부 해석상에서는 저희가 주총을 두 번 해야 돼요.
네. 음,
감액하는 결의도 해야 되고 주총에서요.
감액하겠다.
예, 감액한 거를 배당하는 결의도 해야 되거든요. 주총을 두 번 해야 되는데 그거를 같은 해에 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해석이 있어요.
오, 두 번 정도 해야 되네요.
그래서 25년도에 만약에 저희가 이제 감액 배당을 하겠다고 하게 되면 25년도에 준비금 감소에 대한 주총을 통해서 결의를 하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26년도에 뭐 정기주총이나 임시주총에서 감액하고 이익잉여금이 증가된 재무제표를 확장한 다음에 그 부분들을 배당하는 결의를 다시 해야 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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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 해야 됩니다.
오, 두 번을 해야 되는 거네요, 결국은.
네. 네. 만약에 재무제표를 봤는데 주발초가 있고 감액 배당 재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걸 올해 내가 쓸 수는 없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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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제 감액배당을 예를 들어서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주십시오.
네. 네.
예.
그 표를 한번 보시게 되면, 네, 자본금 1억인 회사, 그리고 주발초가 10억 있어요.
음, 음, 오,
이익잉여금은 이제 15억 5천만 원이 있는데 이익준비금은 5천만 원 설정이 되어 있어서 전체 이 회사의 자본 총계는 27억입니다.
음, 네, 네네.
그러면 감액이 가능한 최대 금액은 얼마냐?
음, 음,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정준비금이 자본금 1.5배를 초과하는 부분이거든요.
자본금하고 이익준비금을, 예.
네, 그럼 네, 그러면 자본준비금 10억, 이익준비금 5천 하니까 10억 5천에서 자본금의 1.5배인 1억 5천을 뺀 9억이 감액 가능한 최대 금액입니다.
음, 음, 네네. 음, 오, 그러네요.
네.
9억이.
그러면 재무제표가 현재 그 자본준비금, 이익준비금에서 주발초가 9억이 빠지고 미처분 잉여금이 9억만큼 가산이 되고 거기에 대한 배당들을 하게 되게 되면 전체적으로 미처분 잉여금은 9억이 줄고 현금 9억이 이제 유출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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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음, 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처럼 이렇게 9억이 가능하다. 그러면 올해 임시주총을 열어서 걔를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옮겨놓고, 그리고 내년이 됐을 때 그걸 가지고 감액배당을 하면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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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오, 이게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네, 이게 뭐 조금 이해하기는 쉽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네. 음, 음,
뭐 최대한 쉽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 감액 배당은 일반 배당하고 다른 부분들이 뭔가 다른 좀 더 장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네네. 네. 음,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주식 발행 초과금이 생기잖아요.
음, 네.
우리 발행가액하고 그다음 액면가액하고는 다르죠.
음, 네네.
주식 가치가 많이 올라온 회사는.
네네. 네.
그러면은 상당 부분들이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쌓이게 되는데 이 금액은 사실은 유상증자에 참여한 주주의 투자 원본이거든요.
음, 음. 투자 원금.
예, 투자 원금을 찾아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형식상으로는 배당으로 보지만 실질로는 내 돈 내가 그냥 찾아가는 개념이라 봐서 소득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아, 음, 아, 찾아간다. 아, 아,
법정 요건을 충족하는 감액 배당에 대해서는 법인 주주는 익금불산입, 이익으로 보지 않는 거죠.
음, 음, 네.
개인 주주도 배당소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럼 먼저 이 법인주주로 따지면 익금 불산입이 된다고 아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러면 법인세법상 감액배당의 익금 불산입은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설명을 해 주십시오.
네. 그래서 이제 그 자본 전입 시에 의제 배당 과세 대상이 아닌 자본 준비금이 있어요.
음,
즉 과세되지 않는 자본 준비금.
아, 과세되지 않는 거,
예. 그게 이제 그 주주의 투자 원본에 해당이 돼서 네네, 감액 배당은 익금 불산입이 되는 거거든요.
주발초 같이 이런 거. 아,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 차익 같은 부분이고요.
음, 네네.
간혹 우리가 합병이나 분할을 하게 되게 되면 거기에 대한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잡혀 있는 데가 있어요.
음, 음,
그 부분들은 우리가 감액 배당 대상이 되는 자본준비금은 아닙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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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부분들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단 배당받는 법인이 보유한 자기 장부가액이 익금 불산입의 한도가 돼요.
음, 음, 음,
사실은 이게 비과세라는 부분보다 투자했던 원본은 나중에 이거를 감자거나 찾아갈 때 투자 그 금에 대해 가지고 취득가를 인정을 해주잖아요.
음, 음, 음.
그때 취득가를 빼주거든요. 근데 그 취득가 부분들을 지금 이 비용을 먼저 당겨가지고 쓴 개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러면 어쨌든 감액배당 받은 만큼은 이제 법인 주주가 보유한 장부에서 차감은 해야 되겠네요.
네, 차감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쉽게 좀 설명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뭐 중간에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법인이 10억을 투자를 했어요.
음, 네네. 음, 네.
그럼 9억 감액 배당할 때 9억 비과세를 받고 나중에 투자원본 10억 전체를 필요경비로 다 빼면 19억이 이중으로 비과세 적용이 되는 거라 그런 부분들 조정하는 측면에서 장부가액에서 10억 중에 9억을 먼저 차감하고 나중에 1억에 대해서만 필요경비로 인정을 해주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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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이중적으로 비과세가 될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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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법인 주주는 그렇게 된다고 하고, 그럼 개인 주주 같은 경우는 이제 소득세법에 관여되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소득세법상 감액 배당은 어떻게 됩니까?
소득세법은 조금 달리 적용을 돼요.
오,
그래서 이때까지는 법인세법을 준용을 좀 했는데요.
네.
작년 24년 10월 달에 기재부에서 어떤 해석이 하나 나왔습니다.
음, 음, 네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보게 되게 되면 이제 그 개인주주가 자본금 준비금을 감액해서 배당을 지급받는 경우에 감액 배당금이 본인 주식의 장부가액을 초과했단 말이죠.
음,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는 배당 소득을 어떻게 볼 것이냐, 과세하느냐.
어, 그렇죠.
두 번째는 초과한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그 차감을 그냥 마이너스로 볼 것이냐, 거기서 더 향후에 더 깔 것이냐, 그렇게 두 가지를 물어봤는데 그 이제 거기에 대한 해석에 대한 답변은 한도가 없다.
음, 음. 어, 그러네요. 그쵸. 그런 게 있네. 어, 음, 음, 음,
장부가액을 초과하더라도 과세 대상에서 제외를 하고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 그게 마이너스인 경우라도 마이너스가 아니고 그냥 0으로 없는 걸로 해주겠다.
오, 음. 오. 그 법인세는 그 장부가액 한도 내에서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소득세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네. 네.
음,
이게 우리가 주식 가치에 따라 가지고요.
음,
장부상 내가 갖고 있는 지분율이 있고, 그 다음에 실제 투자한 금액들은 주발초에 다가 있는데, 이것들 실무적으로 해다 보게 되게 되면 실제로 내가 들어갔었던 투자 원본보다 더 많은 금액들을 감액 배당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아, 음, 오, 맞아요.
한도를 초과해요. 근데 내가 냈었던 것들을 그냥 찾아오는 개념으로 비과세는 이해가 되는데, 그걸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다 비과세로 보고 나중에 여기에 대한 원가를 마이너스로 보지 않겠다.
음, 오, 음, 아.
초과되는 부분들도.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으면 최대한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니까요. 이건 소득세법상으로는 배당으로 이거 안 본다고 하니까, 오, 이건 충분히, 왜냐면 나중에 또 이제 법이 어떻게 바뀔지 <laughs> 모르지 않습니까?
네네. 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렇게 법인세랑 소득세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주셨어요.
네.
그럼 이걸 좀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네.
이게 좀 복잡해요. 법인세가 법인세법상 적용하는 거, 소득세법상 적용하는 부분이 조금 이제 한도가 좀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음, 음, 네.
그래서 가법인은 자본금 1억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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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잉여금이 30억, 그리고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습니다. A법인 주주가 80% 지분, B법인 20% 지분이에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장부가액은 A법인이 자본금 1억이니까 8천만 원 들어갔고, B법인 같은 경우에는 자본금은 2천, 나머지는 주발초가 30억.
네. 네. 음, 음,
그래서 네, 유상증자를 한 거죠.
유상증자를 찾아야겠네요. 어,
B법인이 투자 원본은 30억 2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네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이 30억인데 그 중에서 5억 원을 재원으로 준비금 감액을 해서 배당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법인 주주가 그러면 4억 원 80% 지분이니까 4억 원 받고 비법인 주주가 1억 원 20%를 받는 거거든요.
음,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여기에 대한 이제 세무 처리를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익금불산입 대상 감액 배당은 장부가액이 한도가 된다 그랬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 나는 4억 원 받지만 장부가액인 8천만 원에 대해서만 익금불산입 대상이 A 법인은 되는 거죠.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러면 A 법인 주주가 보유한 가 법인 주식의 취득가액은 이제 8천만 원을 미리 땡겨 쓰는 거고요.
그렇죠.
당연히 실질적인 비과세는 그냥 0원인 거죠.
그렇죠.
그죠?
넘어가는 이제 3.2억에 대해서는 입금 산입을 하는 건,
네. 입금 산입을 하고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
네.
비법인 같은 경우는 내가 투자 원본은 30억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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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0억 2천만 원이죠. 거기에서 감액배당을 통해서 20% 배당을 받으니까 1억 원을 감액배당을 받는 거죠.
음, 네네. 음,
그러면 실질적인 주식 취득가액 30억 2천에서 1억을 차감하게 되면 1억 원 받을 때는 당연히 비과세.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향후에 내가 그 취득가액에서 뺄 수 있는 금액이 29억 2천만 원이 남은 거죠.
음, 음, 그렇죠.
30억 2천에서 1억을 지금 미리 땡겨 쓴 거가 됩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이거는 법인 주주고 개인 주주가 소득세법상 적용하게 되면 이게 좀 많이 달라져요.
음, 그래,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똑같은 경우에 A 개인 주주인 경우에는요.
음, 음, 음,
이게 이제 4억 원을 배당을 받잖아요.
음,
그러면 4억 원을 배당받으면 실질적인 본인 장부가액은 8천만 원인데 내가 배당받는 전체에 대해서 다 비과세가 된다 그랬죠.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럼 실질적인 비과세는 장부가액 8천을 뺀 나머지 3억 2천만 원에 대해서 실질적인 비과세 혜택을 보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네요. 맞아요.
네, 뭐 비법인은 어차피 그 한도가 많으니까 실질적으로는 비과세는 뭐 없는 거다.
맞습니다. 음, 음, 그렇죠. 자기 돈 찾아가는 거니까.
그냥 그렇게 자기 돈 찾아가는 거니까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겠죠.
어, 결국은 이 자녀 법인이 있다면 자녀가 지분을 좀 많이 갖고 부모가 조금 지분을 가진 상태에서 뭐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하면 자녀에게 훨씬 많은
네. 작년에 사실 이런 시뮬레이션 저는 많이 해봤거든요.
배당이 가겠네요. 네네. 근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그러니까 네, 조심해야죠.
예, 특수관계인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것이 세법에서는 이제 실질과세 원칙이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어, 음, 음,
그래서 감액배당 비과세를 받을 목적으로 부모가 증자를 해주고 바로 주발처로 빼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직접 들어갔었던 투자 원본을 초과하는 장부가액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높습니다.
음, 음. 아, 조심해야겠네.
네.
그래서 감액배당을 하는 경우는 기존의 옛날에 정말로 그 법인이 어떤 투자금이라든지 사업을 확장하는 데 자금이 필요해서 그 목적으로 주주한테 배당을 투자를 받게 되고 그 투자금에 대해서 주발처가 발생했는데 상당 기간이 좀 흐르고 난 다음에 그 부분은 실제로 유상증자하고 배당을 받는 그 주주들이 특수관계자라고 하더라도 이건 뭐 각각의 독립된 사건으로 보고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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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아예 특수관계자가 없는 자가 뭐 주발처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배당하는 것들은 이제 가능하겠죠.
음, 그건 당연한 거고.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이 과세당국에 좀 오해를 사지 않도록 좀 기간을 충분하게 두고요.
음, 네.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요건들을 잘 좀 충족해주는 사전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
음, 음. 결국은 부모님이 이렇게 유상증자에 참여했어도 좀 기간이 오래됐다면, 그리고 이제 꼭 그게 목적이 아닌 투자 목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키우기 위해서 했던 거라면, 그 지금 그게 주발처로 남아 있다면 충분히 사용해도 큰 문제는 안 될 수가 있겠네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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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이제 주총의사록 좀 많이 쓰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
실질적으로 우리 회사가 좀 자본의 증가 그리고 사업 확장 이거 위해서 이 돈이 좀 필요하고 그래서 증자를 좀 받는 게 어떻겠느냐.
음, 음, 어,
거기에 대한 뭐 얼마든지 회의를 할 수 있잖아요.
음, 그죠. 근거를 남겨놔라.
예, 그 주총의사록에 그렇고, 네, 마침 아버지가 돈이 있으셔서 그걸 이제 삼자 배정으로 들어와서 예, 이런 형식적인 부분들에 대한 뭐 무리 없는 그런 절차 부분들을 만들어 두고요.
그 공증도 받아놓으면 좋은 거고. 음, 그러니까요. 네.
나중에 배당하는 건 또 다른 결정이니까 그거는 일정 기간 지나고 나서 절대 이게 연관되어서 보이지 않는 형태로 만들면 가능하겠다 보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음. 그러면 이런 좀 사례가 있으십니까? 감액배당 사례가?
현재 지금 가수금 있는 회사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당장 뺄 돈 아니에요.
부모님이?
못 빼요. 돈이 없어서.
아, 아, 그치.
그러면 이걸 왜 부채로 둡니까? 예, 자본으로 이제 증자를 하니 그러면 주발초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근데 주발초가 자본금 1.5배를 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 감액 배당하게 되면 시나리오가 예쁘게 나와요.
나오는데, 음, 음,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세무적인 검토를 해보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 그래서 이게 좀 몇 년 지나고 나서 지금 이제 감액 배당합시다 라고 하는 회사는 있고요.
음, 음, 음,
지금 논의 드리고 있는 회사는 몇 년 전에 이제 VC에서요.
음,
한 30억을 투자를 했습니다.
네. 오, 오,
그래서 진짜 주발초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VC도 감액 배당을 하게 되게 되면 그걸 다 찾아오는 건 아니지만 상당 부분 좀 찾아올 수 있고 또 나중에 상장을 하게 되면 투자 원본 이익금은 나중에 회수하는 부분들은 별도로 갖고 갈 수 있으니까 지금 감액 배당에 대한 논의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어, 맞아요. 오, 오,
그렇게 결정이 되면 제가 아까 이제 그 감액 결의하고 배당 결의하고 나눠서 그렇게 실무적으로 진행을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결국은 감액 배당이 좀 가능한 기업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금의 여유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아, 그렇죠. 내가 아무리 비과세라도 회사에서 돈이 없거나 이 돈이 빼면 운영에 문제가 되는 회사는 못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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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결국 주주의 투자 원금을 다시 회수해 온다는 개념으로 이제 감액배당이 비과세 된다고는 하는데, 과거에 유상증자를 했다거나 자본 감자 같은 경우는 뭐 흔하진 않겠지만 뭐 그런 경험이 있다면 한 번 정도는 이 전문가를 통해서 내가 감액배당이 가능한지 한 점검은 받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점검은 좀 받아보고요. 이게 실질적으로 무상 증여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좀 꼼꼼하게 들여다볼 필요는 충분히 있는, 그리고 활용할 만한 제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내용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